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현재 이 베이비 도지코인 가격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제 영상부터 복귀를 좀 해보시면은요, 베이비 도지코인이 크라켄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상장뱀이 나오지 않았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왜 상장뱀이 나오지 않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영상부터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크라켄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빔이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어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결국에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이 들고 있는 이 lock up되어 있는 물량이 해제가 돼야지만 재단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베이비도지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다. 자, 그에 대한 호재로 코인베이스 상장과 업비트 상장을 준비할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영상에는요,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대형 거래소에 상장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on-chain 데이터 함께 분석을 해볼 것이고요. 자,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영향력이 있는 그런 트위터에서 투표를 진행을 했었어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bull run이 있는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 어떤 코인을 살 것이냐 라는 투표에서 당당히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러분들 일 등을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시바이누 코인도 있었고요, 플로키 코인도 있었는데 베이비 도지코인이 일 등을 달리고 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앞으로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근거가 조금 되겠죠. 자, 지금부터 베이비 도지코인 on-chain 데이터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자, 베이비 도지코인 홀더분들 뭐 해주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베이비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본격적인 베이비도지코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최근 이슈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 크라켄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상장뱀이 나오지 않고 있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크라켄 거래소 상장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너무 많은 홀더들이 알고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 그 기대 심리가 이미 반영이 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또한 크라켄 거래소 가지고 상장뱀을 만들어내기에는 이슈가 좀 적다. 자, 뭐가 남아 있어요? 앞으로 코인베이스 혹은 업비트에 상장을 해야지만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일 차적으로 뭐다? 업비트 같은 경우는 설거지 시장이니까 코인베이스부터 무조건 상장이 돼야지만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에 대한 근거로 현재 전세계 일 위 코인 마켓 메이커죠. 윈터미트 on-chain 데이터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보시면은요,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엠엠입니다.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전세계 일 위 코인 마켓 메이커 윈터미트 on-chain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요, 최근에 이 윈터미트가 삼십 분 전, 이십칠 분 전, 십이 분 전, 칠 분 전 보이시죠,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베이비도지코인을 윈터미트 지갑 주소로 이동을 시키는 매집하는 흔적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자, 윈터미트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무덴코인을 업비트에 상장을 시켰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보이시죠? 윈터미트 on-chain 데이터에 이 무덴코인이 삼 밀리언 정도 입금이 됐었어요. 자, 그런데 이 밀리언이 업비트에 입금이 되는 on-chain 데이터 이후에 업비트에 이틀 만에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만큼 현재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는 가장 전세계 일 위 코인 마켓 메이커 가장 영향력이 높은 마켓 메이커가 바로 윈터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직까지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나 업비트에 입금이 되는 on-chain 데이터는 아직까지는 안 나와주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윈터미트가 계속해서 베이비 도지코인의 수량을 쓸어담는 이런 on-chain 데이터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곧 있으면 코인베이스, 업비트에 상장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어디서 얻습니까? 이런 정보들 주는 유튜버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자, 저희 밈대장티비에서밖에 이런 정보를 못 받아본다. 뭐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의리로 눌러주시면서 이어지는 베이비도지코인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또한 보시면은요, 제가 인트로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트위터에서 투표를 진행을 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bull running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 어떤 밈코인을 사겠느냐라는 투표 결과에 자, 베이비 도지코인이 당당히 일 등을 차지를 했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도 있었고요, 플로키 코인도 있었는데 당당히 베이비 도지코인이 일 등을 달리고 있다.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시작점이 뭐다? 현재 lockup이 걸려있는 베이비 도지코인 재단에 물량들이 풀리면서 다시 한번 펌핑이 시작이 될 텐데 그 시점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보신 바와 같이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재단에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면서 폭발적으로 상승분을 계속해서 만들어줬던 코인입니다. 자, 한 번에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폭발적으로 상승을 시키고 재단이 고점에서 lockup 물량을 덤핑을 시키면서 하락을 시키는 패턴, 지금까지 여러분들 일곱 번, 여덟 번이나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 시점이 곧 다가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보내드렸던 베이비도지코인 사 페이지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결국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였죠, 여러분들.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자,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었고 밈코인에 대해 불장이 시작이 됐을 때 폭발적인 상승 그래프가 한번 나와줬었습니다. 자, 그 시점이 바로 해당 펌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그런 시기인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시점에서 약 천이백만 달러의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 lockup이 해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하락이 좀 있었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자, 또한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lock, lockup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시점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곧 있으면은 삼, 사 분기에 바로 treasury 물량, treasury 물량이 뭐예요, 여러분들? 재단 물량이에요. 자, 보신 바와 같이 treasury 물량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이십사 개월간 계속해서 분할적으로 해제가 된다. 그 시점이 여러분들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와 같은 폭발적인 상승분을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만들어낼 거예요. 그 소재로 뭘 이용한다고요? 코인베이스 상장, 업비트 상장. 현재 윈터미트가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수량을 늘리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상장 준비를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하셔야 돼요? 베이비도지코인의 lockup 일정 정확하게 확인하시고요. lockup이 있기 전에 한 달 전에는요, 여러분들 매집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lockup 풀리기 전에 일주일 전에는요, 고점에서 익절하고 나오는 이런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 투자 전략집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받아보시고요. 자, 이 페이지를 보시면 여러분들 구간별 평단가를 제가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평단가 확인을 하시고요. 자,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칠 페이지부터 구 페이지까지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자, 평단가 낮추실 분들은 평단가를 좀 낮, 낮추시고요. 신규 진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점 매수가 확인하시고 바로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투자 전략집 요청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따봉 버튼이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죠. 무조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자분들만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영상 하단 보시면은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아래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문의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파란색 주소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고요. 해당 문의란 옆에다가 알파벳 B라고 쓰셔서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 베이비도지코인 투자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일정대로 트레이딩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피씨로 보신 분들 혹은 해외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화면이 안 나오시기 때문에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공사 번에 이천구백 번으로 알파벳 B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모든 분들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베이비도지코인 투자 전략집 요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극초기 밈코인들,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코인들 정말로 만 프로, 천 프로 이상씩 수익 볼 수 있는 극초기 밈코인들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베이비도지코인 뿐만이 아니고요. 무덴코인, 네이로코인, 자, 또한 고트코인 등 여러분들 밈코인을 가지고 큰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무덴코인도 팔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좀 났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이라면 다 들어오세요. 저희 채널에 가장 많은 구독자분들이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혼자 트레이딩하지 마시고 저 밈대장과 함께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트레이딩하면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가지고 큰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밈코인 시장이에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무덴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좀 됐어요. 자, 그러면서 업비트에서 다음 상장할 수 있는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업비트에 상장 가능한, 앞으로 업비트에 상장할 수 있는 밈코인 세 가지를 뽑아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소액으로 투자 한번 해보시고요. 앞으로 업비트에 상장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코인들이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을 해주면서 업비트 상장하기 전에 미리 진입해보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해당 코인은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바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영상보다 빠르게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자, 여러분들 산책 좀 하세요. 건강 좀 챙기시고요. 자, 돈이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돈 벌면 뭐예요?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으면은 돈은 다 쓰잘데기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족과 즐거운 시간 좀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